야, 이걸로 로그라이크가 돌아가나? 잠깐만. 콜라보 캐릭터. 오! 어우, 파티가 이게 <laughs> 아니 파티가 이게 무슨 일이고?
피를 피로 씻는 싸움의 모략.
아 맞다, 스카디.
예로부터 변하지 않으니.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몬사미 때문에. 초반 러시가 개반해 이거.
전쟁을 위한 노래.
아 딜 나온다.
슬픔을 자아내는 가사.
다행이다. 가드의 스카디랑 무에나라. 아 네, 스카디가 근데 진짜 개찐반데 이거 되나 싶다. 아 그러면 콜람륨을 괜히 집었네. 좀 너무 이른 것 같은데. 지금 때가 아닌데.
내 꺾인 창은 모래에 가라앉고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
그렇지.
몬스터.
몬사미를 여기다 배치하고. 아니야, 해산물 파티는 조금 지금 와서 해산물 가는 것도 좀 너무 늦기도 했고.
형태 변경 중.
일단 어그로 끌어주고. 자, 보카디도 일단 어.
통 멸하다. 치유한다.
자, 몬사미 힐해줘. 에스피 유물 나오면 좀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몬스터 좌표에 도착했다.
꺾인 창은 모래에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
우와 씨, 몬사미 딜 봐라 미친. <laughs> 아, 저 더럽게 세긴 해. 아 확실히 그 오리지널 몬사미도 진짜 세긴 한데, 아 근데 켈시의 몬사미 척추는 어우 더 세긴 하다. 테레테레요? 테레테레 깨지 않을까? 딜이 워낙 세가지고. 에스피 그거 오 온유물 나오면 바로 클리어 싹 가능이야. 그 스킬 쓰고 에스피 채워주는 그거인데.
출.
딸까?
미안. 힘을 너무 줬네.
스카디는 일단 좀 보고. 어.
계속 나아가요.
아츠 스태프가 제 마,
전쟁을 위한 노래, 슬픔을 자아내는 가사.
오케이. 아치하고 나는 다음 층 가서
아츠 스태프가 제 마음과 공명하고 있어요.
이 순간부터 가을이로다.
두 개 겹쳤을 때 속박 걸고 트루디 넣고
회고의 정인 심정을 타 눈물은
새 생명을 움트게 할 거예요.
심정을 털어내네. 마음이 후련해지네.
아 여긴 잡지.
회고의 꺾인 창은 모래의 가방.
여긴 잡는데 <laughs> 가드!
큰 뜻은 아.
가드 한 번 줘라!
몇 번이라도요.
오케이, 이거라도. 우와, 트루딜 어떻게 바뀔까? 사실 지금 썩 유물이 좋진 않음. 배 저거 하나 더 보내고 난 다음에 하자.
목표는 정했어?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뭐 발밑을 봐봐.
코스트 벌고 일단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
배 보내고.
작전을 실행하겠다.
어, 될까?
전자 궤도 수정 완료.
전장 데이터를 동기화하겠다.
이 순간부터 가을이로다.
듣고 있어.
일단 막아줘.
너무 기공포는 승 더 같아서.
이 일격으로 흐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오케이.
내 세상을 한마디 말에 담는 것.
줄 건 줘 해야 되고.
큰 그릇이란 그리해야 하느니.
그렇지. 딜 하나 끝내줍니다 지금. 슬슬. 아, 이네스 붙였네. 아, 잠깐만, 이네스 뺐었는데.
작전은 있나?
아, 케이씨도 여기 지금 투입해야 되는데.
작전은 있나?
일단 stalling 해봐. 몬사미가 버텨줘야 돼. 아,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아 <laughs> 맞나 싶다 이게.
나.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일단 오케이.
미안.
야, 딜 나온다, 딜 나온다, 딜 나온다.
공기도 육지도 말랐네.
우와, 딜 미쳤다. <laughs> 딜 돌았다.
전장 데이터를
오케이.
출력은 안정적입니다. 회침정을 타보니 마음이 후련해지네.
통신 접속 완료.
아, 근데 이 뒤에 문제인데 뒤에가
박사, 지시를.
회고의 정이 느껴지네.
요 타임을 어떻게 할까요? 요 타이밍을. 어, 이 미친듯이 나올 텐데 이제.
아츠 스태프가 제 마음과 공명하고 있어요.
여기다 배치하자. 아미야가
여기는 길고 긴 밤이 지나면 우리에게도 분명 여명이 찾아올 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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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값 해야지 아미야. 아, 근데 딜이 생각보다
여기는 아미야.
아 너무 많아요.
박사님, 전 여기에요.
아, 저 배 빨리 가야 된대. 아, 배 준대 거슬리네 진짜 씨. 아이 빨리 가라 그냥 갈게.
반경 파라미터 조정 완료.
작전을 실행하겠다.
안심해.
아, 안되나 이거.
분명 괜찮을 테니까.
그레이 센세가.
전 명령에 따라 반격을 준비해라.
언제든 너로 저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아, 안되나 이거. 어?
이제 혼자가 아니야. 내 혈족에
형태 변경 중.
살았나? 아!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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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다행이다. 어우, 미친 게임 진짜.
통신 열어. 치유한다.
와, 열여섯 마리 놓쳤어. <laughs> 아, 생존. 어, 정지 진짜 바깥 너무 잘했다. 가드 떴다. 아이 <laughs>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苦難と闇を 恐
아, 심지어 그냥 가드도 아니야. 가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아.
苦難と闇を。
도망해볼까? <laughs> 하하 한번 해봐? 오케이 모르겠다. 지르고 봐. 아이씨 왜 너야? 일단 오만 가야죠. 닌자 안 샀으면 성배 가능이었는데. 아이, 아이 레싱한다 저거 투장 그짜.
피를 피로 씻는 싸움의 모략.
은신맨 오케이.
예로부터 변하지 않으니.
적과 조우했다. 속전속결로 끝내주지.
그렇죠. 아치와 고난이 있긴 함.
私が未だ手放していな いもの
아 든든하다 근데.
형태 변경 중.
뭘 공포는 숨길 수 없어.
최적의 상황.
바로 싹싹싹싹싹.
조금 따끔할 수도 있.
와우 딜 나쁘지 않죠? 좋아요.
전쟁을 위한 노래. 슬픔을 자아내는 가사.
자 와야지.
형태 변경 중.
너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
日の出を待とう。
내 전쟁터에 쌓인 한은 언제쯤 흩어질까?
속박 걸고 그렇지. 윗줄 저거 일부러 저렇게 해서 돈 챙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몇 작전을 실행하겠다.
최 멸악이다.
싹싹.
치유한다.
그렇지. 야 트로델이니까 얼마나 좋아. 어? 이거 진짜 희망편 아닌가?
몬스터 좌표에 도착했다.
심정을 털어내.
우리 진영의 활성화를 억제한다.
な痛みを覚える前に。
아니 야 무에나 딜이 초라하게 보여. 트로델 그거 존소 먹으니까. 아니, 원래 이런 이런 친구가 아닌데.
より俺の 罪の報 いを受けろ。
일단 한번 보세요. 예, 요로 됩니다.
작 명령에 따라 반
그러니까 뭐 스카디 마크 투 버전?
내 발자국이 진철해줄 거다.
좀 짜치긴 해.
내 전쟁터에 쌓인 한은
痛みを覚える前に。
슥슥슥슥슥슥. 아 행님 멋지십니다.
형태 변경 중.
아 근데 이번 림버스 그 더빙이 아 일본어인 게 좀 아쉬워.
길고 긴 밤이 지나면 우리에게도 분명 여명이 찾아올 거예요.
한국 게임인데 한국 성우분 써주시지. 그렇지. 어 그렇지 젠장. <laughs> 잠깐만.
아트 스태프가 제 마음과 공명하고 있어요.
어떻게 다 먹어야 돼?
전자 궤도 수정 완료.
그래 이저다 배치하고.
작전을 실행하겠다.
どうやら相手は、まだ何を恐れるべきか覚えていない よ。
저 밑에 친구도 좀 문제긴 한데 밑에 친구 뭐 버티면 하겠지?
언제든지 너로 정했다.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잘 깔았어 잘 깔았어 잘 깔았어. 거기가 딱 이쁜 각이었어. 오케이.
私が、未だ手放していないものた ち。
몬삼이 지금 스킬 무한발동이잖아 아마.
형태 변경 중.
전투 앞에서 빈틈을 보이지 마라.
우와! 야, 켈시 뒤에 봐라 씨. <laughs> 어, 일단 다 털었어. 오케이.
준비해라.
야, 전속은 진짜 신이다 신. 야, 이 정도면은 림버스 <laughs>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걸까?
何、日の出を待とう。
아니 왠지 무에나가 반대로 지금 범부처럼 느껴져. 딜이 막 지금 칠천도 엄청 센 거긴 한데 거의 뭐 아무것도 못하지 않을까 싶긴 해.
들리고 있어.
내 꺾인 창은 모래에 가라앉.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
저 몸 약한 거 봐 이거. 그러니까 이제 범부야.
이 노랫소리가 당신들의 마음에 스며들 거야.
바로 와. 아니 이게 된다고요? 오 진짜 딱코임 딱코. 오케이. 자, 성배 가져갑니다 일단. 와 진짜 개똥덱인데 <laughs> 어떡해요. 어찌 쫄라왔다. 레식 나가고 가더스카디 파도의 망가였으니까 이거 가고.
팀전은 좀 하는 편이긴 해.
좋았어.
예.
으 콜라보 기념 어 컨셉 로그라이크 이게 맞나 싶은데 어 좀 승천을 이제 컨셉이 좀 빡세다 보니까 좀 낮추긴 했어요. 그래도 올라온 것 자체가 좀 기적 같은 일이긴 함. 요거 지식의 다리 풀 스탯 채워놨고 어 지금 왕의 운명 먹었는데 마왕 세트 아닌 게 좀 아쉽긴 해. 어 근데 그거 제외하고 뭐 유물 잘 챙겨왔습니다. 문명의 전통 먹은 트루디데. 근데 이제 림버스 컴퍼니 콜라보 컨셉을 곁들이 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나를 잊지 않았네. 어? 그래, 콜라 널 잊지 않았어. 아, 좀 아쉬운 리벤지긴 한데 리벤지가 될까?
あまりにも馴染みが 深すぎる。
메딕도 없거든? <laughs>
荒野の風の音だ。
메딕 풀도 지금 처참함.
무기는 정했어?
피통만. 아, 이거 마왕 세트면 이만 됐을 텐데.
뭘 나를 재난 취급하지 마. 누구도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단은 그레이가 일로 가는 게 맞지.
전자 궤도 수정 완료.
그레이 절로 가고 무에나도 여기다 배치 딱 해주면 좋아할 듯.
私が、未だ手放していないもの。
야씨, 그레이 봐라.
형태 변경 중.
자, 트로디 총 풀 세팅해서 왔다. 어? 딱 대라.
언제든지 출발.
一度また一度。
구천, 만 팔천.
최적의 포진을 생각해뒀어.
오케이.
준비 완료.
자, 파도의 망가.
당신은 금물이야. 당신을 따를게.
<laughs> 자, 보여줘 스카디. 아, 저거지. 여기서 공속 버프까지. 그렇지. 싸사사사사삭. 오, 뒤에 나름 세게 막히.
출력 제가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근데 그래 미친가 봐라 저거. 보자. 켈시를, 야, 무에나 이거 힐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뭘 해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됐어 됐어 됐어. 어, come on. 자, 보여주나?
당신 수면을 떠도는 해초 속엔
상황. 조금 따끔할 수 있어.
어어 뭐야. <laughs> 잠깐 잠깐 뭐야?
통신 접속 완료.
뭔 일이야?
박사, 지시를.
어, 방금 무슨 일이고? 오,
출력은 이 능력으로 흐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오, 이런 미친.
형태 변경 중.
어, 살려야 된다. Stalling 되겠지 이거 스카디가. 마지막 배에 딱 세 마리만 태울게요 이거.
듣고 있어.
안되겠다. 야, 이거 이거 지금 몬사미가 너무 세가지고 얘 스킬 좀 안 쓰고 버텨봐. 아! <laughs> 아, 버틴다 그래.
단독 행동은
그렇지. <laughs> 자, 바깥해라 스카디. 어,
몬스터.
여기서 힐하고. 좋아 좋아.
너무 기다린 공포는 숨길 수 없어.
파도의 망가를 보여주자고.
출력은 제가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으아!
이 몸을 뒤엉킨 악몽이여. 노래하라.
오케이, 이 패 컷. 자, 저거까지 보내고 다음 배때를 대비해서 이제 몬사미 빼야 되는데, 야, 몬사미 빼면 <laughs> 어, 스펙 하나에 지리긴 해요.
단독 행동은 익숙해.
삼만 이천. 아, 근데 링 어떡하지 이거?
이 순간부터 가을이로다.
아, 링 이거 범부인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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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실체를 어둠 속에 묻어줘.
오케이. 아, 링 도움 일도 안돼. 이러면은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 내게 명령하지 마.
빼고 배치하고.
어, 제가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어우, 야야야야야야.
몬사미 뺍니다.
최적의 포즈를 생각해뒀어.
자,
준비 완료.
몬사미 빼고,
회고의 정이 느껴지네.
아이고 저건 안되네 씨. 메딕 없으니까.
何かたとえ終わりにた め息しか 残らず。
서카디는 다음 phase. 지금 케이씨 몬사미 서카디 보낼 거라. 날렸다 날렸어.
회고의 정이 느껴지네. 회고 큰 모래에 가라앉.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
오, 바깥 하나 이거?
명령에 따라 반격을 준비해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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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몬사미 몬사, 몬사미가 아미야로 이거 잡으면 되거든? 마지막에. 아 근데 이거 아 돼요?
출입 너로 정했다.
아 정상대 들고 왔었으면 그냥 날먹으로 깨는 걸 이거를 <laughs> 진짜 씨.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일단 보냈고 오케이.
자, 부르짖는 활성은
싹 싹 싹 싹 싹. 와 팔만 미친.
아트 스태프가 제 마음과 공명하고 있어요.
보내고
내 차례가 돌아온 걸까? 회고의 정이 느껴지네.
형태 변경 중.
몬사미까지 딱 해서, 자 파도의 망가
당신은 괴물이야.
되나 이거? 보내기만 하면 돼. 아미야가 힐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가면은
듣고 있어.
い日の出を待とう。
눈 깜빡이지 마.
들어갔다.
사랑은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
一 度待
오케이 컷!
출력은
박사님,
됐어.
반격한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
<laughs> 자 다음 phase. 야 이거 되지 않을까? 순삭 될 것 같은데? 몬사미 여기 배치하고
몬스터.
코스트가 좀 빡빡하긴 한데
형태 변경 중.
십오. 버프 줘.
안심해.
오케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자, 가자. 한 칸 앞으로 오면 버스탑.
동사.
지금인가?
운명에 따라라. 공기도 육지도.
아, 오케이, 콜라 바로 따이! <laughs> 아, 전속발로. 야, 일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어?
몬스터 좌표에 도착했다.
<laughs> 아, 콜라 뭐 별거 없죠?
작전은 명령에 따라 반격을 준비해라.
어. 아, 이딴 덱으로도 가능합니다. <laughs> 어, 야, 몇 초 걸렸냐? 스킬 누르자마자 바로 죽어버렸는데? 승차는 좀 낮았지만 아무튼 콜라보 기념으로 이렇게 깨는 것까지는 보여드렸다. 좋은 애들이라고 해야 되나? 쓰기 나름이다. 오케이.